아침마당서 첫 듀엣 선보인 박서진 요요미. 예상 밖 환상 호흡에 시청자 감탄. 김재원 진짜 트로트 커플 탄생한 느낌. 트로트 신성 박서진 요요미 아침마당 강타. 눈과 귀 사로잡는 듀엣 무대의 스튜디오 들썩. 김재원 극찬 오랜만에 보는 완벽한 호흡. 트로트계 새로운 바람 예감, 시청자 반응 폭발. 화려한 조명이 쏟아지는 아침 생방송 무대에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두 별, 박서진과 요요미가 나란히 등장하여 시청자들의 아침을 활기찬 에너지와 감동으로 물들였다. 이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낸 무대는 단순한 협업을 넘어 마치 오랫동안 호흡을 맞춰온 완벽한 퍼포먼스 팀을 연상케 하며 보는 이들에게 깊은 인상과 짜릿한 흥분을 선사했다는 후문이다. 방송 시작부터 끝까지 시청자들의 시선을 단단히 붙잡았던 박서진과 요요미의 특별한 듀엣 무대가 과연 어떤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켰는지 그 생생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자세히 전해드리고자 한다. 평소에도 신선한 재능을 발굴하고 숨겨진 스타를 조명하는 특별한 프로그램으로 자리매김한 아침마당이지만 이날만큼은 트로트의 젊은 피를 대표하는 두 가수가 동시에 출격하여 방송 전부터 팬들의 기대감을 한껏 고조시켰다. 실제로 무대 조명이 하나둘씩 켜지고 박서진과 요요미가 환한 미소와 함께 등장하자 스튜디오는 순식간에 뜨거운 축제 분위기로 바뀌었다고 한다. 두 가수의 첫인사만으로도 현장에 있던 관객들은 물론 안방에서 TV를 시청하던 이들까지 드디어 이 둘이 한 무대에서 호흡을 맞추는구나 라며 감탄과 설렘을 감추지 못했다는 후문이다. 곧이어 박서진 특유의 깊고 울림 있는 목소리가 스튜디오를 가득 채우기 시작했고 뒤이어 요요미의 맑고 청아한 음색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면서 두 보컬은 놀라운 조화로운 앙상블을 선사했다. 물론 전통 트로트를 즐겨 듣는 이들에게는 이미 익숙한 이름들이지만 이렇게 함께 무대에 선 두 사람의 모습은 다소 신선하면서도 놀라운 감동을 안겨주었다. 특히 이들이 표현해내는 멜로디와 리듬은 일반적인 트로트의 틀에 갇혀있지 않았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깊은 맛을 그대로 살리면서도 젊은 감각으로 세련된 편곡을 더해 마치 한 편의 아름다운 뮤지컬을 보는 듯한 생동감 넘치는 무대를 완성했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다. 프로그램의 MC인 김재원 아나운서가 감탄하며 이런 완벽한 무대 호흡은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라고 외쳤을 정도였으니 당시 현장의 분위기가 얼마나 뜨거웠을지 충분히 짐작할 수 있다. 무대 위에서 박서진과 요요미는 마치 오랫동안 호흡을 맞춰온 파트너처럼 눈빛만 마주쳐도 웃음이 터지는 듯 티없이 자연스러운 듀엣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과장됨 없이 깔끔한 제스처와 표정 연기, 그리고 가사의 흐름에 맞춰 감정선을 섬세하게 교차하며 표현해내는 모습은 보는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중간중간 서로를 향해 살짝 미소를 짓거나 짧고 사랑스러운 안무를 자연스럽게 맞춰 추는 모습은 무대를 더욱 풍성하고 매력적으로 만들었다는 평가다. 이들은 이미 각각 대세 트로트 가수로 불리며 수많은 음악 팬들의 뜨거운 사랑과 지지를 받아왔다. 묵직하면서도 섬세한 보이스의 박서진, 그리고 상큼 발랄한 에너지의 요요미. 이 두 사람의 매력이 이번 무대를 통해 하나로 합쳐지니 시청자들은 각각 봐도 좋았는데 둘이 함께하니 그 시너지가 정말 엄청나다 라며 입을 모아 감탄했다. 방송 직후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 곳곳에서는 이 둘이 듀엣 앨범이라도 내면 정말 대박일 듯, 트로트 커플로서 단독 콘서트를 열어주세요 와 같은 뜨거운 반응들이 쏟아져 나왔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박서진과 요요미가 이번 듀엣 무대를 통해 트로트는 올드하다는 일부의 편견을 보기 좋게 깨뜨렸다는 것이다. 이들은 전통 트로트의 멋과 깊은 정서를 확실하게 담아내면서도 최신 음악 트렌드의 요소들을 자연스럽게 녹여내어 젊은 세대도 흥미롭게 즐길 수 있는 새로운 스타일의 트로트 무대를 선보였다. 덕분에 젊은 시청자들은 진짜 재미있다, 트로트도 이렇게 신날 수 있구나 와 같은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고, 중장년층 시청자들은 역시 트로트는 우리의 정서가 살아있는 깊은 맛이 있다라며 공감하는 모습을 보였다. 여기에 더해 두 사람의 환상적인 무대 호흡까지 더해지니 감동과 흥미는 배가 될 수밖에 없었다. MC 김재원 아나운서는 방송이 끝나기도 전에 벌써부터 이 조합을 계속 보고 싶다는 시청자들의 문의가 제작진에게 쇄도하고 있다라며 흐뭇한 미소를 지었다. 실제로 방송 직후 여러 음악 프로그램 관계자나 행사 기획자들에게서 박서진과 요요미를 함께 섭외하고 싶다는 뜨거운 러브콜이 이어지고 있다고 한다. 관계자들 입장에서는 이보다 더 매력적인 조합이 없을 것이다. 이미 탄탄한 팬덤을 각각 보유하고 있는 두 사람이 함께 무대에 섰을 때 엄청난 시너지를 발휘한다는 것을 이번 아침마당 무대를 통해 확실하게 증명했으니 그야말로 흥행 보증수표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인다. 시청자들의 반응 또한 폭발적이었다. 방송 직후 주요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는 박서진과 요요미의 이름이 나란히 오르며 뜨거운 관심을 입증했다. 온라인 게시판과 SNS에는 두 사람 무대 풀 버전 다시 보기 어디서 할 수 있나요? 이 듀엣, 음원 꼭 내주세요. 아침마당 역대급 듀엣 탄생, 진짜 트로트 커플 탄생한 느낌 등 열렬한 댓글들이 쉴 새 없이 쏟아져 나왔다. 이러한 뜨거운 반응에 힘입어 평소 트로트에 큰 관심을 두지 않았던 해외 K-팝 팬들 사이에서도 이번 박서진과 요요미의 무대를 통해 트로트에 새로운 흥미를 느끼는 경우가 늘고 있다는 후문이다. 국경을 넘어 한국적인 트로트 감성이 다양한 사람들과 공유될 수 있다는 점 또한 다시 한번 화제가 되고 있다. 그렇다면 앞으로 박서진과 요요미의 행보는 어떻게 될까?
이미 각자의 솔로 활동만으로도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는 두 사람이지만 이번 아침마당 듀엣 무대를 통해 함께하는 새로운 음악적 프로젝트를 준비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음악계에서는 만약 이 두 사람이 정식으로 듀엣곡을 발표한다면 그 파급력은 상당할 것이라며 벌써부터 뜨거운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다. 물론 아직 구체적인 계획이 공식적으로 발표된 것은 아니지만 팬들은 벌써부터 둘이 뭉쳐서 신곡 내면 진짜 대박일 텐데 트로트 듀오로서 새로운 역사를 써주세요 와 같은 상상의 나래를 펼치며 열렬한 응원을 보내고 있다. 흥미로운 점은 박서진과 요요미 모두 스스로를 굳이 트로트 신세대라고 정의 내리려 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다만 진심으로 노래 부르고 무대에 서는 것을 즐거워하고 그 과정에서 정통 트로트의 깊은 맛과 현대적인 세련된 감각을 동시에 보여주고자 하는 마음이 큰 것으로 보인다. 오히려 이처럼 스스로를 특정 틀 안에 가두지 않는 자유로운 태도 덕분에 더욱 폭넓고 다채로운 음악적 표현을 선보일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싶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아침마당 무대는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낼 앞으로의 빛나는 음악적 비전을 살짝 엿볼 수 있는 작은 예고편과 같이 느껴지기도 한다. 장르를 초월한 파격적인 컬래버레이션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 요즘 가요계에서 트로트 듀오라는 신선한 조합은 충분히 매력적인 시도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기존 트로트 팬들은 전통적인 구성진 멜로디와 깊은 감성을 반길 것이고 젊은 세대는 두 사람의 넘치는 에너지와 매력에 자연스럽게 트로트에 관심을 갖게 될 것이다. 특히 박서진과 요요미가 함께 뿜어내는 독특한 케미는 다른 단순한 컬래버레이션 무대와는 또 다른 특별한 매력을 선사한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할 만하다. 마지막으로 이번 방송이 끝난 후 온라인에서 뜨거운 화제가 된 것 중 하나는 다음에는 어떤 곡으로 다시 듀엣 무대를 선보일까 라는 팬들의 궁금증이다. 이미 두 사람이 함께 부른 리메이크 곡 영상들이 SNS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고 각자 발표했던 히트곡을 함께 부르는 모습 또한 무척 잘 어울린다는 반응이 많아 앞으로 다양한 공연이나 페스티벌 등에서 더욱 풍성하고 다채로운 듀엣 무대를 선보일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점쳐진다. 심지어 일부 열성적인 팬들은 두 사람의 정규 합작 앨범 발매를 간절히 원하는 청원운동까지 벌이고 있을 정도이니 이번 아침마당 출연이 얼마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는지 짐작할 수 있다. 이처럼 단 한 번의 아침마당 출연만으로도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킨 박서진과 요요미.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낸 환상적인 호흡은 시청자들의 마음속에 또 보고 싶다, 또 듣고 싶다는 간절한 갈증을 남겼고 이것이야말로 무대 예술이 선사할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아닐까 싶다. 트로트계의 새로운 빛나는 별로 떠오른 이들이 앞으로 걸어갈 음악 여정에는 또 어떤 눈부신 이야기가 펼쳐질지 벌써부터 많은 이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다.
결국 트로트라는 장르가 전통적이면서도 동시에 새로운 가능성을 무한히 품고 있는 매력적인 음악이라는 점을 박서진과 요요미 두 사람이 몸소 증명해 보인 셈이다. 앞으로도 두 사람이 한계 없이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가며 더욱 발전해 나간다면 분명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도 새로운 트로트 열풍을 일으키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한다. 이번 아침마당 무대는 그 눈부신 미래를 향한 희망찬 신호탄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언제든 귀가 즐거워지고 가슴 깊은 곳에서 따뜻한 울림을 느끼고 싶다면 박서진과 요요미, 이 두 매력적인 보석 같은 가수의 이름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길 바란다. 서로 다른 매력을 지닌 두 사람이 만나 끊임없이 빛을 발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일상에 작지만 소중한 행복이 피어날 것이다. 부디 이들의 음악이 오랫동안 팬들과 대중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으로 남아 트로트라는 장르의 영역을 더욱 넓고 다채롭게 변화시키기를 기대해본다. 눈부신 조명 아래 펼쳐진 생방송 무대, 매일 아침 우리의 하루를 여는 익숙한 프로그램 아침마당의 트롯계에 떠오르는 별, 박서진과 요요미가 나란히 등장하며 스튜디오 전체를 뜨거운 열기로 가득 채웠다는 소식은 트롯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설렘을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마치 완벽한 퍼포먼스 팀을 연상시키는 두 사람의 시너지 넘치는 무대는 단순한 트롯 공연을 넘어선 강렬한 감동과 흥분을 선사하며 시청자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지금부터 그 뜨거웠던 무대의 생생한 이야기와 함께 이들의 만남이 트롯계에 던진 의미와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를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침마당이 발굴한 트롯 신성들의 특별한 조합, 방송 전부터 뜨거운 기대감. 아침마당은 평소에도 숨겨진 재능을 발굴하고 때로는 무명의 스타에게 빛을 선사하는 특별한 프로그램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 아침마당이 이날만큼은 트롯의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갈 두 주역, 박서진과 요요미의 동시 출격을 예고하며 방송 전부터 시청자들의 뜨거운 기대를 모았습니다. 실제로 무대 조명이 하나둘 켜지고 박서진과 요요미가 무대의 모습을 드러내자 스튜디오는 순식간에 축제 분위기로 전환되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의 첫인사만으로도 현장에 있던 관객들은 물론 안방 시청자들까지 드디어 이 둘이 한 무대에서 호흡을 맞추는구나 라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는 후문입니다. 공연이 시작되자 박서진 특유의 깊고 감미로우면서도 파워풀한 보이스가 스튜디오를 가득 채웠고 곧이어 요요미의 밝고 청아한 음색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면서 두 보컬은 놀라운 조화로운 앙상블을 선사했습니다. 물론 전통 트롯을 즐겨 듣는 시청자들에게는 이미 익숙한 이름들이지만 이렇게 함께 무대에 선 두 사람의 모습은 다소 신선하면서도 놀라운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특히 그들이 표현하는 멜로디와 리듬은 일반적인 트롯의 분위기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전통적인 트롯의 맛을 고스란히 살리면서도 젊은 감각으로 세련된 편곡을 더해 마치 한 편의 짧은 뮤지컬을 보는 듯한 생동감을 선사했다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프로그램의 MC 김재원 아나운서가 감탄하며 이런 완벽한 무대 호흡은 정말 오랜만입니다 라고 외쳤을 정도였으니 당시 현장의 분위기가 얼마나 뜨거웠을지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눈빛만 봐도 통하는 완벽한 호흡, 군더더기 없는 무대 매너. 두 가수는 무대 위에서 서로 눈빛만 마주쳐도 웃음이 터져나오는 듯 티 없이 맑고 자연스러운 호흡을 자랑했습니다. 과장됨 없는 깔끔한 제스처와 표정, 그리고 가사의 흐름에 맞춰 섬세하게 변화하는 감정선을 서로 주고받으며 표현해내는 모습은 보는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중간중간 서로를 향해 살짝 미소를 짓거나 짧고 경쾌하게 맞춰 추는 안무까지 모든 요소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깔끔하면서도 한없이 사랑스러운 무대를 완성해냈다는 호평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미 각자 대세 트로스타로 불리며 수많은 음악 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아왔습니다. 깊고 묵직하면서도 섬세한 보이스의 박서진, 그리고 상큼 발랄한 에너지와 독특한 음색의 요요미. 이번 무대를 통해 각자의 장점이 하나로 합쳐지자 시청자들은 한 사람만 봐도 좋았는데 둘이 함께하니 그 시너지가 정말 엄청나다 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방송이 끝난 직후 SNS나 온라인 커뮤니티 곳곳에서는 이 둘이 듀엣 앨범이라도 내면 정말 대박일 텐데 트롯 커플로서 단독 콘서트를 열어줬으면 좋겠다 등의 뜨거운 반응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트로트는 올드하다는 편견을 깨다 세대를 아우르는 매력. 특히 눈여겨볼 대목은 박서진과 요요미가 트로트는 고루하다는 오랜 편견을 보기 좋게 깨뜨렸다는 점입니다. 두 사람은 전통적인 트롯의 멋과 정서를 확실하게 잡아내면서도 최신 음악 트렌드의 요소들을 자연스럽게 녹여내어 젊은 세대에게도 신선하고 흥미롭게 다가갔습니다. 덕분에 젊은 시청자들은 트로트도 이렇게 재미있고 세련될 수 있구나 라며 새로운 매력에 빠져들었고, 중장년층 시청자들은 역시 트로트는 우리의 정서가 살아있는 깊은 맛이 있다라며 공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기에 더해진 두 사람의 환상적인 무대 호흡은 감동을 배가시키며 모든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특별한 무대를 완성했습니다. MC는 방송이 끝나기도 전에 이 조합 계속 보고 싶다는 시청자들의 문의가 제작진에게 쇄도하고 있다라며 밝게 웃었습니다. 실제로 벌써부터 여러 음악 프로그램이나 행사 관계자들에게서 박서진과 요요미를 함께 섭외하고 싶다는 문의가 잇따르고 있다고 합니다. 관계자들 입장에서는 이들의 폭발적인 시너지 효과와 대중적인 인기를 고려할 때 눈이 번쩍 뜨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각자 탄탄한 팬덤을 보유하고 있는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내는 시너지는 그야말로 흥행 보증 수표로서의 가능성을 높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방송 직후 폭발적인 반응, 음반 발매 및 듀엣 콘서트에 대한 뜨거운 기대. 시청자들의 반응 또한 그 어느 때보다 뜨겁고 열렬했습니다. 방송 직후 주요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는 박서진과 요요미의 이름이 나란히 오르며 이들의 무대에 대한 뜨거운 관심을 입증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두 사람의 무대 풀 버전 다시 보기 어디서 할 수 있나요? 이 둘한테 찰떡 같은 듀엣곡 꼭 만들어주세요. 오늘 아침마당 역대급 콜라보였다 등의 댓글이 폭발적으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러한 뜨거운 반응이 국내뿐 아니라 해외 K-팝 팬들에게까지 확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무대를 통해 트로트에 새로운 흥미를 느끼게 되었다는 해외 팬들의 댓글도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었으며 국경을 넘어 한국적인 트로트 감성을 다양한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다는 점에서 또 한 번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박서진과 요요미, 이 두 트롯 신성의 향후 행보는 어떻게 될까요? 이미 각자의 솔로 프로젝트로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는 두 사람이지만 이번 아침마당 무대를 통해 보여준 놀라운 시너지를 바탕으로 함께하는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준비할 가능성도 충분히 엿볼 수 있습니다. 음악계에서는 만약 이 두 사람이 정식으로 듀엣곡을 발표한다면 그 파급력은 상당할 것이라며 벌써부터 뜨거운 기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구체적인 계획이 발표된 것은 아니지만 팬들은 벌써부터 둘이 뭉쳐서 신곡 내면 진짜 대박일 텐데 제발 듀엣 콘서트 열어주세요 등의 상상의 나래를 펼치며 설레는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두 사람 모두 자신들을 굳이 트로트 신세대라고 정의 내리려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만 노래를 부르고 무대에 서는 것을 좋아하고 그 과정에서 정통 트롯의 깊은 맛과 현대적인 세련된 감각을 동시에 보여주고자 하는 마음이 큰 것으로 보입니다. 오히려 이처럼 스스로를 틀에 가두지 않는 자유로운 태도 덕분에 더욱 폭넓고 다채로운 음악적 표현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아침마당 무대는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낼 앞으로의 음악적 비전을 보여주는 작은 예고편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장르를 초월한 파격적인 컬래버레이션이 줄을 잇는 요즘 음악계에서 트롯 듀오라는 신선한 시도는 충분히 매력적인 대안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기존 트롯 팬들은 전통적인 구성진 멜로디를 반길 것이고 젊은 층은 두 사람의 넘치는 에너지와 매력에 끌려 자연스럽게